야, 김수진, 거기서.
새엄마 왜 그러세요?
그 돈 내놔. 네 아빠가 준 돈이지? 내가 모를 줄 알았어? 우리 집 돈을 네가 함부로 쓰려고? 절대 안 돼.
새엄마, 이 돈은 아빠가 저에게 친엄마 수술비로 쓰라고 주신 돈이에요. 제발 돌려주세요.
무슨 수술? 네 엄마랑 아빠는 이미 이혼했다는 걸 잊었어? 네 아빠는 지금 나랑 새 가정을 꾸리고 있어. 그런데 우리 돈으로 전처 수술비를 내겠다고? 꿈도 꾸지 마.
새엄마, 제발요. 이 돈만 돌려주세요. 이건 엄마의 생명을 구하는 돈이에요.
꺼져. 더 이상 말하지 마.
어떡하지? 우리 엄마 어떡해? 정말 어떡하지?
아직 학생에게는 너무 큰 짐이었습니다. 그때 이웃 시민이 다가왔습니다.
학생, 저 사람과 무슨 일이야?
아저씨, 아빠가 저에게 500만 원을 주시면서 친엄마 내일 수술비로 쓰라고 주셨는데 그 돈을 저기 새엄마가 가져가 버렸어요.
학생, 일단 진정해. 방금 그 아줌마 말이지?
네, 아저씨.
어머니, 수술비가 얼마나 필요해?
수술비가 500만 원이래요.
학생, 걱정하지 마. 마침 내가 가게 매출금을 찾아오는 길이야. 지금 500만 원 정도는 있어. 이걸 먼저 가져가서 급한 대로 써.
안 돼요. 아저씨, 저희 모르는 사이인데 어떻게 그런 큰 돈을 받을 수 있어요?
학생, 내 말 들어봐. 엄마 생명을 구하는 게 먼저야. 어머니 수술비 급하잖아. 그리고 급하게 갚을 필요 없어.
새엄마가 이 상황을 엿보고 있는데
학생이 성인이 되고 대학 졸업해서 취업하면 그때 갚으면 돼.
감사합니다, 아저씨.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.
빨리 병원 가서 어머니 돌봐드려.
고맙습니다, 아저씨. 정말 감사. 어?
그 돈 내 거야. 이리 내놔.
안 돼요. 그 돈은 안 된다고요.
아줌마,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? 이 돈은 제가 이 학생에게 준 건데.
제가 말씀드릴게요. 이 애가 받는 돈은 전부 다 제가 관리해야 해요. 제가 이 애 새엄마거든요.
뭐라고요? 당장 이 학생에게 돌려주세요. 정말 양심이 있으세요? 어머니 치료비로 쓰라고 제가 준 건데 정말 몰상식하네요.
무슨 치료를 해요? 얼마나 더 살겠다고. 그리고 걔 엄마랑 아빠는 이미 이혼해서 지금 저랑 살고 있다고요. 이 돈으로 전처 치료비 내느니 차라리 제가 백화점 가서 명품 쇼핑하는 게 낫죠.
당신은 어머니, 아버지가 안 계세요. 부모님 은혜는 하늘 같은 건데 이런 기본 도리도 모르세요?
그만 좀 하세요. 남의 일에 참견하지 마세요.
하늘이 다 보고 있어요. 당신 같은 모렴치한 사람은 꼭 벌 받을 거예요.
이게 당신과 무슨 상관이라고 말이 많아요. 시끄러워 죽겠네.
돈 이리 내놔요. 이 돈을 버리는 일이 있더라도 당신에게는 안 줍니다. 학생, 가자. 자, 이 돈 가져가.
이웃 아저씨는 망설이지 않고 도움의 손길을 내밉니다. 어려움에 처한 이웃에게 따뜻한 도움을 준 이 남자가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도 부탁드립니다.